다음은 영상이
언문연의 시작됩니다. Coming soon!
교수님은 부마항쟁의 현 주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꾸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게 아닌가. 괜히 뭐 한 번씩 생각나면 뭐 하고 뭐 이십오 년 되면 한번 오십 년 되면 한번 한번 하고 저 죽고 나면 또 누가 또 증언할지 모르죠. 사진을 찍은 저밖에 없으니까. 그 뒤로 많이 찾아봤어요. 사진 또 찍은 사람이 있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사진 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부마항쟁 특별법이 마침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부산과 경남에서 일어나 유신정권 붕괴의 도화선이 됐던 부마항쟁이 삼십여 년 만에 역사적인 재평가를 받게 됐습니다. 송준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의 대학생들은 자유를 누리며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유는 처음부터 우리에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삼십오 년 전, 과거 부산의 대학생들은 빼앗긴 자유를 되찾기 위해 거리로 나섰고 그렇게 부마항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혹시 부마항쟁에 대해서 아시나요?
정확히 의미는 잘 모르겠어요.
이름은 들어봤는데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부마항쟁 이런 말, 네, 처음 들어보는 말이네.
점점 우리의 기억에서 사라지고 있는 부마항쟁, 과연 그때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군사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박정희는 독재 정권 시대를 열었습니다. 특히 칠십이 년 들어선 유신 정권은 긴급조치를 공표하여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았고 말을 할 수 없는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던 박정희 독재 정권은 자신의 심복 김재규의 저격에 의해 끝나고 맙니다. 무엇이 십구 년 독재 정권을 무너뜨렸을까요? 독재 권력의 내부에 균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구일 와이에이치 무역 여성 근로자들이 회사 폐업 조치에 항의하여 신민당 당사에서 농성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 농성은 강제적으로 진압되었고 진압 과정에서 스물한 살의 여공이 건물에서 떨어져 숨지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와이에이치 무역 여공 농성 사건을 지지하던 당시 신민당 총재 김영삼은 집권 여당의 날치기로 국회의원에서 제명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들의 여파로 부산의 대학생들은 유신체제에 대항하여 부마 민주항쟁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시위는 부산대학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뭐 이런 속설까지 있어요. 부산대학교 총학생회 앞으로 서울의 그 여자 대학에서 편지를 보냈다. 거기에 면도칼이 들어있더라. 대개 부산의 대학은 유신대학이라고 그랬어요. 그때는 부산대학도 유신대학.
데모도 안 하고 그런 학교니까 잘라서 다 죽어라 이런 뜻이죠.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좀 심각했죠. 그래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열 시까지 도서관으로 모이라는 내용의 민주선언문을 통해 사천 명가량의 많은 대학생들이 교내에 모여 시위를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거리로 진출하여 동아대 학생들과 부산 시민들이 시내에서 시위를 이어나갔습니다.
초기에는 부산대학교에서 먼저 시작을 했죠. 해서 어, 동네 경찰서, 담당 경찰서에서 그 당시는 학교 안에 경찰이 출입을 했으니까요. 담당관이라 해서 들어가 출입을 했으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데모가 나니까 보고를 하고 그걸 서면에서 막, 학교에서 막았어요. 또 총장들도, 총장님들도 교수님들도 못 나가게 했고, 그러다가 막으니까 시내에서 만나자 이래가지고 버스 타고 저 바로 남포동, 광복동으로 왔죠.
수업 먼저 빠지는 뭐 보통 그, 그 당시 뭐 거의 다 했지. 뭐 수업이 안 되지. 교문에 이제 뭐라 하면 뭐 제수탄 터지고 저기 쫙 있는데 뭐, 뭐 수업이고 나버려 아무것도 안 되는 거지 뭐.
진짜 교문 앞에 와가지고요.
그렇지.
그러자 십칠 일 부산대에는 휴교 조치가 내려지고 십팔 일 영 시를 기해 부산 일원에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두 개 여단의 공수부대가 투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교련복을 입고 사람들이, 학생들이 만여 명 정도가 지금 병원이 있는 저 자리가 운동장이었는데 운동장으로 집합을 했어요. 그래서 사열 종대로 한 열 줄, 한 만 명에서 한 오십 명 정도가 저기 모여가 있었죠. 그때 한 사오십 명 사열 종대 횡대로 이래 쭉 서가지고 있다가 운동장을 한 바퀴 돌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장 내에서 문래대 학생들끼리 야구 시합을 했었어요. 야구 시합도 하고 축구 시합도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요래 도니까 운동을 하던 학생들이 저 야구하는데 방해된다고 막 그러는 찰나에 바로 저 대문입니다. 저 대문이 열리면서 소위 말하는 백골단이 한 오륙십 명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페퍼포를 쏘고 최루탄을 던지고 백골단이 치고 들어오니까 이 친구들도 뭐 좀 속된 말로 머리가 돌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 백골단이 일부 왔다가 한 오륙십 명이 왔다가 이제 물러나고 난 다음에 많은 학생들이 내려와가지고 돌멩이를 또 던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런 공방이 잠시 있었어요.
이처럼 부마 민주항쟁은 박정희 정권 몰락의 조종을 울리는 역사적인 항쟁이었습니다. 이 항쟁의 정신은 이후 광주 민주화운동, 팔십칠 년 유월 항쟁에도 영향을 주어 대한민국 민주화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기념관과 기념비를 세우고 매년 기념행사들을 통해 그때의 정신을 잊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의 기억 속에서 부마 민주항쟁은 점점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유는 과연 어디서 왔을까요? 우리는 너무나도 익숙한 자유의 소중함을 잊고 있는지는 아는가요?
박정희 정권을 끝냈다는 부분에서는 큰 역사적 의의가 있다는 것은 사실이죠. 그 소위 말해서 운동권 학생들만 참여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면 그 많은 시민들이 왜 참여를 했겠어요? 공감을 했다는 거죠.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뭐 할 것도 없어요. 젊은 학생들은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군법 재판을 했거든요. 그때 모 대학 학생이 재판관의 재판 마지막 최후 증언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길거리에 쓰레기가 있으면 어른이 말하기 전에 치우는 게 젊은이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건 뭐 얘기할 거 없어요. 여러분이 먼저 나설 거죠. 뭐. 학생이 학생 눈이 썩으면 나라는 망합니다. 그 젊은 학생, 눈이 반짝반짝한 학생들은 당연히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저는 그걸 항상 믿고 있죠.